신약성경 골로새서 3장 15절부터 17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찬양대의 찬양 있겠습니다.
풍성한 은혜 주시는 주께 감사로 예배드리길 원해. 감사로 드려지는 이 예배 온전히 다 다르기. 씨를 뿌리고 거두게 하심도 주네. 그네 그 감사드리길 원하네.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 하시네. 내게 생명을 주시고 온게 하신 주, 나를 일하도록 나를 쓰임받게 하신 주, 내게 부족함 없이 채워주신 주님, 나의 적은 열매 맺어 주님께.
씨를 뿌리고 거듭게 하심도 주네. 그네 그 감사드리길 드리길 원하네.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 하시네. 내게 날마다 오늘을 살아갈 힘 주신 주, 나의 믿음으로 주를 섬기도록 하신 주, 나를 살피시고 지켜주시는 주님께 내 모든 것 아낌없이 모두 드리리. 씨를 뿌리고 거두게 하심도 주의 은혜 그 감사드리길 원하네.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 하시네. 영광을 주시고 웃게 하신 주, 나를 일하도록 나를 쓰임받게 하신 주, 나의 부족함 없이 채워주신 주, 아낌없이 드리리 드리리. 영원히 주만을 바라보도록 하신 주, 내게 구원으로 나를 인도하여 내신 주, 나를 언제나 사랑만 하신 주님, 아낌없이 드리리 드리리 감사로 드리리 주님께.
오늘은 맥추감사주일입니다. 사람이 살면서 감사할 일이 많다는 건 참으로 행복한 인생이 되겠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 세 마디가 사람이 입으로 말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답고 고결한 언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세 마디의 말이 사람의 일생 가운데 가장 하기 어려운 말이면서 가장 잊고 살아가는 말이기도 한다 합니다. 그만큼 바쁘게 살고 정서적인 안정을 취할 여유가 부족하고 세상 인심이 각박하기도 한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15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이 본문의 말씀에 평강이라는 단어가 두 번 등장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님을 평강의 왕으로 오실 것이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성경에서 평강이라는 단어는 평안이나 평화로 번역해도 무관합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전에는 목동들에게 나타난 천사들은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찬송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하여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과 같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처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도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하셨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평화를 주시려고 오셨고 평안을 누리도록 말씀으로 가르쳐 주셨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앞으로 영원토록 믿는 자에게 평강이 있게 될 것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진정한 평화의 왕, 피스메이커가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왜 평강의 왕이신지는 더 설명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는 평강을 누리지 못했다라는 얘기가 될까요? 누리긴 했습니다. 하지만 그 평강이라는 개념이 예수님의 얼굴을 직접 보고 생명의 말씀을 듣고 어디를 가든 함께 동행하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넉넉한 재물을 모으고 건강하게 오래 살고 자녀들이 똑똑하게 자라날 때 느끼는 기쁨 정도였습니다. 영혼의 안식, 구원, 영생, 천국, 이러한 평안의 개념보다는 세상적인 누림과 부요함이 평강의 가치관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평강의 반대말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평강의 반대말 이렇게 얼핏 생각이 안 나죠. 평강, 평화, 이 반대말은 뭐겠습니까? 톨스토이의 책 제목에도 있듯이 전쟁과 평화입니다. 그러니까 평화의 반대는 전쟁입니다. 히브리어로 평강은 샬롬이라고 하고요. 헬라어로는 에이레네라고 합니다. 에이레네의 반대말이 플레모스라고 하는 단어로 전쟁, 싸움, 전투라는 뜻인데요. 우리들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도 충분하게 평강을 누리면서 살아갔다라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치열한 전쟁터 속에서 살았습니다. 전쟁은 누구와 합니까?
죽이고 싶을 정도로 원수지간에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전쟁하고 싸움 걸었던 대상이 누구냐? 놀랍게도 그것이 하나님이었다라는 겁니다. 죽고 죽이려고 전쟁하는 원수 사이에서는 절대로 감사의 마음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감사를 잊어버리고 감사에 인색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평강, 평화, 평안, 화목의 관계가 온전하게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골로새서 3장 15절 첫 말씀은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을 선택하라는 강력한 권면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주장하게 하라는 것은 지배하고 다스리고 통치하게 만들라는 아주 강력한 명령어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요, 직장이든 가정이든 학교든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 어느 곳에서 왠지 불편하고 짜증나고 분노하는 마음이 떠나지 않고 만나는 사람들과 늘 다툼이 끊이지 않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모든 다툼과 불만, 불평의 원인을 다른 데서 찾으니까 자꾸 문제가 생겨요. 실제는 내가 문제라는 거예요. 물론 환경 때문에 다른 사람이 나를 괴롭히면 평강이 깨지긴 하겠죠. 그러나 그 역시도 문제는 항상 내게서 찾는 거예요. 어떤 문제입니까? 내 자신을 주님이 주장하도록 내어드리지 못했다는 거예요. 내 스스로 막고 있습니다. 주님은 자꾸만 우리가 화목하려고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데 우리는 그 주님을 스스로 막고 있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주님을 거부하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사람들과의 관계도 어려워지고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는 겁니다. 15절 중간 부분 말씀에 보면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를 자녀로 부르신 것은 그만 전쟁 끝나자, 원수 사이로 지냈던 건 다 잊자, 앞으로는 화목하게 지내자, 이렇게 이끌어 주시려고 부르신 겁니다. 그 다음 나오는 말씀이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라고 했습니다. 감사가 먼저 나오는 게 아니고요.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평강이 이루어지면 내가 내 모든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려서 평강이 찾아오고 하나님과 화목해지면 감사는 저절로 나온다라는 거예요. 감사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이 평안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화목하고 내 삶의 모든 주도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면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입술에 감사가 떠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에게 감사의 동력이 떨어지는 원인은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과 내가 평강의 관계가 아니라 어색한 사이, 불편한 사이, 담쌓고 지내는 불통의 사이로 지내기 때문입니다. 감사가 넘치는 자가 되려고 한다면 먼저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고 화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평강의 주님이 나를 완전하게 주장하도록 내 자신을 내어드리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주지 못하는 평안, 평강을 마음껏 누려보시면 됩니다. 감사하는 자가 되라는 말씀 그대로 입술에서 감사가 떠나지 않도록 고백해 보십시오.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마음껏 감사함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7월 한 달, 아니 올해 남은 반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5절을 통해서 감사하기 위한 선결 과제가 평강을 이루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16, 17절은요, 평강을 이루고 감사하는 자가 된 사람들의 실제적인 신앙생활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이 말씀 붙잡고 살아야 할 텐데요. 먼저 16절에서는 세 가지 신앙생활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생활의 첫 번째 모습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풍성히 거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표준 새번역에서는요, 풍성히 살아있게 라고 말합니다. 풍성히 거하게 하고 살아있게 하는 것은 말씀이 제대로 자리 잡아서 방향과 길을 제시할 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평강과 감사를 지속하게 하는 능력은 말씀이 중심이 될 때 제대로 역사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풍성하게 거할 때, 말씀이 살아 역사하고 운동력이 있어 나를 붙잡을 때, 그렇게 할 때 우리에게 평강이 넘칠 수 있는 거겠죠. 여러분, 이거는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하루도 빠짐없이 꾸준하게 습관적으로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분량이 문제가 아니고 시간이 문제가 아닙니다. 말씀과 접촉하는 것을 쉬지 않고 꾸준하게 계속하셔서 평강이 더욱더 강하게 나를 주장하도록 만들도록 열심을 낼 수 있기 바랍니다. 두 번째 신앙생활의 모습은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라라는 겁니다. 이건 성도 간의 이웃 간의 교제를 뜻합니다. 우리는 대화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얘기, 내 생각, 내 주장을 말하려고 많은 말을 하기 쉽습니다. 박찬호 선수가 있는데요. 사인 받으러 온 사람 붙잡고 2시간을 붙잡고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박찬호 선수를 흔히 하는 말로 too much talker, 과도한 수다쟁이라는 별명을 지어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대화는요, 내 말을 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요, 듣는 것에서부터 대화는 시작됩니다. 지혜로 말하는 건 무슨 말이에요? 성령의 지혜로, 성령님이 가르쳐 주신 말.
사랑의 말, 칭찬과 격려의 말, 위로와 평안을 주는 말들로 모든 사람을 가르치고 권면하여 아름다운 교제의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우리의 신앙생활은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겁니다. 이 말은요, 우리의 온 삶이 예수님께 예배하는 자 되라라는 말과 같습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학교에서 어디에 있든지 은혜가 되는 찬양을 많이 들으시고 즐겁게 부르시면 됩니다. 예배의 형식은 갖추지 못할지 모르지만 우리 삶에서 예배를 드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찬양이에요. 그러니까 늘 찬양이 끊이지 않도록 내 입술에 채워 넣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요, 예배를 즐겨하는 자를 가까이 부르시고 찬양을 즐겨하는 자에게 은혜를 풍성하게 내려주십니다. 그러니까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일상 속에서 삶의 예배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7월 한 달뿐만 아니라 평생토록 주님께 찬양하며 예배하는 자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말씀의 풍성함 채우고요, 성령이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사랑의 교제를 이루고 삶의 자리에서 찬양하며 예배에 성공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며 감사하는 자로 굳게 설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신앙생활을 잘 지키는 사람의 진면목이 17절에 나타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15, 16절이 준비 과정이었다면요, 17절은 실행하고 열매 맺는 과정이에요. 마치 평강이 이루어지면 감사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런 삶을 이어간다면 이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열매 맺는 과정이 뭡니까? 우리가 평강의 관계를 회복합니다. 감사하는 자가 됐습니다. 말씀을 풍성하게 채웁니다. 성령으로 교제를 합니다. 삶의 예배자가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준비된 사람은요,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준비된 사람들은 모든 일을 할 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앞세워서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능력 있게 맡겨진 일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 괴산중부교회 모든 성도들이요, 이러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신앙생활이 날마다 성장했으면 좋겠어요. 간단한 이치죠. 오늘 맥추감사절은 한국적 절기가 아니라고 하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맥추감사절이 딱 1년에 절반을 지낸 후에 드리는 감사절기예요. 무슨 의미겠어요? 전반기를 감사하고 후반기를 준비하는 거예요.
전반기를 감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일이에요. 하나님과 평강을 누리는 거예요. 그러면 감사가 이루어지겠죠. 더불어 감사가 넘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게 돼요. 내가 하나님의 모든 주도권을 하나님께 드려요. 그러면 하나님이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셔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맺는 열매들이 후반기에 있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동안 평강의 은혜를 누렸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동안 서로 교제하며 기쁨의 은혜를 나누는 그런 은혜를 누렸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과제는 후반기에 열매 맺는 과정이에요. 이 열매는 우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할 때 우리를 통하여 많은 열매가 맺혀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과 평강하길 소망합니다. 주님과 화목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우리의 입술에 감사가 저절로 나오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내 모든 주도권을 내어드릴 때, 주님이 내 삶을 주관하실 때 주님께서 내 삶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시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날마다 더 깊이 나아갈 줄로 믿습니다. 말씀 충만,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우리의 입술에 찬양이 늘 풍성하게 넘치도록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길을 따라가다 보면 열매는 저절로 맺히는 줄로 믿습니다. 심고 가꾸시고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잘 되고 부흥하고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이 열매가 단순히 자랑거리가 아니라 이 땅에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복음 증거의 사명을 잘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장마 기간입니다. 밤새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저지대에 있고 위험 지역에 사는 우리 성도들 한 명 한 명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운전할 때나 길을 갈 때나 다치지 않도록, 사고가 나지 않도록 주님께서 눈동자처럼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무덥고 습기 많고 짜증나는 이 계절에 주님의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셔도 감사하고, 그러지 아니하여도 내게 역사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감사하고, 앞으로 더 많은 것들을 채우시고 더 많은 길로 인도하시고 더 바른 길로 인도하실 하나님의 은혜에 기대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명 한 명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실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